한때 미스트로토 샌드위치 프로그램의 세계에서 특별한 사건들이 펼쳐졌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은 프로그램의 헌신적인 스태프에 의해 독점적으로 공개되었으며 그들은 정말 특별한 순간들을 목격했습니다. 그중 하나의 순간은 유명 가수인 김호정과 연관되어 있었는데 그는 그의 명성에도 불구하고 프로그램 참가자들에게 굳건한 지원과 진심 어린 관심을 보여주었습니다. 김호정은 특별 심사위원으로 참여하지는 않았지만 그는 미스트로토 삼 참가자들과 특별한 유대관계를 가지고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그는 프로그램 현장을 방문하는 것뿐만 아니라 참가자들과 진심 어린 대화에도 참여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십일 세 소년인 빈은 김호정을 깊이 존경하는 사람으로서 돋보였습니다. 보고에 의하면 빈은 그의 아이돌 앞에서 감격하여 눈물을 흘렸다고 전해졌습니다. 사실 빈은 김호정을 특별한 멘토로 소개하기도 했으며 이는 가수가 그에게 미친 영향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빈은 김호정의 무대 공연을 자주 시청하며 모든 음조에 맞춰 노래를 부르곤 했습니다. 그의 아이돌과 직접 만나 대화할 수 있는 기회는 빈의 삶에 무한한 기쁨과 설렘을 안겨주었습니다. 김호정은 위로의 말뿐만 아니라 참가자들을 격려하기 위해 손을 내밀었습니다. 게다가 김호정은 그의 방문 중에 참가자들에게 피자와 아이스크림을 친절하게 대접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이러한 제스처들은 그의 진심 어린 지원과 함께 참가자들 사이에 친밀하고 환영하는 분위기를 조성한 것입니다. 김호정의 행동은 그의 진심 어린 관심과 참가자들에 대한 존경심에서 나온 것임이 분명했습니다. 김호정과 미스트로토 샌드위치 프로그램 참가자들 사이에서 나눈 특별한 순간들은 티비조선에서 촬영되어 방송되었습니다. 당시 널리 알려지지 않았지만 이러한 진심 어린 순간들은 미스트로토 샌드위치 프로그램에서 참가자들의 감동적인 여정의 핵심적인 부분이 될 운명이었습니다. 김호정의 프로그램 참여는 예술적인 공동체 내에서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에 그의 역할을 강조합니다. 그는 지속적인 지원과 참가자들의 독특한 여정을 장려하고 강조함으로써 잊지 못할 순간들을 만들어냈습니다. 김호정과 같은 재능 있는 예술가로부터 만남과 조언을 받을 기회는 귀중한 기회일 뿐만 아니라 큰 동기부여의 원천입니다. 십일 세 참가자인 빈이 명성과의 만남 중에 흘린 감정과 눈물은 그의 삶에서 사랑스럽고 의미 있는 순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